<laughs> 매일 아침 확인하는 미세먼지, 오늘도 나쁨이네요. 언제쯤 맑아질까 하고 많이 걱정하셨죠? 미세먼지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노후 경유차와 건설기계 등 대형차. 환경부가 이런 운행 차량의 촘촘한 관리를 통해 연간 미세먼지 천삼백십사 톤을 줄인대요. 어떤 관리로 가능한지 살펴볼까요? 먼저 노후 경유차 및 건설기계 저공해화 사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무려 천오백구십칠억 원을 들여 모두 십삼만 팔천 대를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오 년 이전 배출 허용 기준으로 제작된 경유차에 대해 조기 폐차, 배출가스 저감장치 부착, 엘피지 엔진 개조 비용을 지원합니다. 노후 건설기계 등 대형차는 저공해화를 위해 미세먼지, 질소산화물, 동시 저감장치 부착, 배출가스 저감장치 부착, 건설기계 엔진 교체에 필요한 비용이 지원됩니다. 이런 운행차 관리는 국민의 실생활과 밀접하게 관련되고 단기간에 미세먼지를 줄이는 데 효과를 거둘 수 있답니다. 어떻게 관리하냐고요? 서울에서만 시행 중인 노후 경유차 운행 제한 대상 지역이 올 하반기부터 인천시와 경기도 열일곱 개 시로 확대되고요. 서울시 운행 제한 차량 적발 단속 카메라는 현재 칠십팔 대에서 올해 추가로 오십사 대가 설치돼요. 적발 시 일 차는 경고, 이 차부터는 위반할 때마다 이십만 원씩 벌금이 부과됩니다. 인천시와 경기도 열일곱 개 시는 하반기부터 단속에 들어갈 예정이니까 참고하세요. 그리고 미세먼지 배출량이 많은 경유차의 매연과 질소 산화물 기준을 신설하거나 강화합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일일 이후 제작된 중소형 경유차들은 정기 수시검사와 정밀검사를 할 때 현행 매연 기준보다 약 두 배 강화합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배출가스 정기검사는 대형 이륜차만 했었는데 이천십팔 년부터 제작된 중소형 이륜차까지 검사를 확대합니다. 그리고 그간 운행차 미세먼지 배출량 증가 요인으로 지목된 배출가스 검사 결과와 관련 부품 임의 조작에 대해서는 이를 하지 못하도록 검사기관의 감시와 처벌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미세먼지를 많이 배출하는 사업용 대형버스 검사기관은 한국교통안전공단으로 일원화된답니다. 미세먼지가 무려 천삼백십사 톤이나 적어질 이천십팔 년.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서 환경부와 함께 우리 모두 노력해봐요.